양손 목 뒤로 가져와서 깍지를 낀 후 팔꿈치를 살짝 오므려 주세요. 들이마시며 가슴을 끌어올린 후 고개를 뒤로 젖혀주고 내쉬고 제자리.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팔꿈치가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들이마시고 내쉬고 두 손 뒤통수 뒤로 가져와서 깍지를 낀 후 마시며 가슴을 활짝 열어 겨드랑이 팔 활짝 더 열어주세요. 내쉴 때 몸을 동그랗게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 시선 배꼽을 바라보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멀리 시선 위쪽을 바라보고 내쉬고 마시며 고개를 들어 기지개 켜듯 두 팔을 천장 향해 쭉 뻗어 올려주세요. 내쉬며 두 손을 풀어 양손 엉덩이 뒤로 가져올게요. 손끝이 정면을 향할 수 있게 가슴을 끌어올려 주신 후 마시며 엉덩이를 들고 내쉬고 내려놓고 두 번만 더 마시고 골반을 앞으로 가슴 끌어올려 주세요. 내쉬고 이어 마지막 들이마시고 여유가 된다면 머리 긴장 툭 내쉬며 내려와 주세요. 발의 앞뒤를 바꿔서 양손을 마시며 좌우로 나란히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며 왼손을 귀 옆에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오른쪽 손끝을 끝까지 뻗어내주세요. 내쉬고 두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오른손부터 오른 무릎까지 보다 더 길어질 수 있도록 돌아오고 마지막 왼팔을 쭉 멀리 뻗어내서 유지. 셋, 둘, 하나. 마시고 돌아오고 이어 오른손 귀 옆으로 멀리 뻗어주세요.
셋, 둘, 하나. 돌아와서 양손 다시 엉덩이 뒤로. 가슴을 끌어올린 후 마시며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고 사뿐히 다운. 마시며 up. 내쉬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가능하면 머리까지 뒤로 툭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려와 주세요. 자, 이어서 두 손 앞쪽 바닥 짚고 테이블 자세로 들이마시고 가슴을 끌어올려서 고개를 들어주고 내쉬고 등을 동그랗게 고양이 자세. 들이마시며 허리가 오목하게 앞목은 더 길게 내쉬고 날개뼈 사이를 더 넓혀 등을 천장 향해 들어 올려주세요. 마지막 들이마시고 내쉬고 고개를 들어서 양손을 두 뼘 정도만 앞으로 보내볼게요. 들이마시고 내쉴 때 무릎 발등은 그대로 두고 이마를 바닥으로 가셔도 좋아요. 가능하면 턱끝 아래로 가볍게 발이 뜨려고 할 거예요. 발등과 정강이를 바닥에 꾹 눌러주며 마시고 어깨 힘을 지그시 풀어내주세요. 긴장감이 들어가지 않게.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일어나 다시 down dog 자세로 어깨 아래 손목 두고 발끝을 세워 엉덩이를 천장. 걷듯이 발 전체를 뗐다 붙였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우리 갈비뼈를 좌우로 활짝 벌려주며 숨을 채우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며 오른다리 천장으로 높게 들어주세요. 발가락 끝까지. 내쉬며 손 사이로 왼쪽 뒤꿈치를 들며 오른발 손 사이로 가져올 거예요. 고개를 들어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두 손 머리 위로 만세. 셋, 둘, 하나. 양손 풀어서 바닥을 짚고 왼무릎 바닥에 그대로 내려놓아 주세요. 오른손 나의 오른 허벅지를 잡고 몸통을 오른쪽으로 비틀며 왼손이 새끼발가락 옆에 내려놓을 수 있으면 내려놔 주시고요. 너무 힘들면 엄지발가락 옆도 괜찮아요. 들이마시는 호흡에 오른쪽 가슴을 끌어올리며 오른손 천장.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손 바닥, 왼손도 제자리. 마시며 플랭크로 오른발 뒤, 내쉬며 무릎 천천히 가슴 턱끝을 바닥 차투랑가. 들이마시며 발등을 두고 가슴을 끌어올려 up dog. 내쉬며 엉덩이 들어 올려주세요. Down dog. 반대로 마시면서 왼다리 천장으로 높게 발끝까지 끌어올려 주신 다음 내쉬고 손 사이로 사뿐히 가지고 온 다음 고개를 들어주세요. 들이마시고 오른쪽 허벅지 앞 근육 단단하게 마시며 두 손 머리 위로 만세. 하이 런지. 셋, 오른다리 힘있게 뻗어요. 둘, 하나. 양손 풀어서 바닥을 짚고 오른 무릎 바닥에 가볍게 톡 내려놓아 비틀기로 왼손 왼 허벅지를 잡아 오른쪽 어깨 껴놓고 마찬가지로 힘들면 엄지발가락 옆에 두세요. 마시며 왼손 천장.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고 왼손 내려놓고 오른손 옆으로 마시며 플랭크 왼발 뒤로. 자, 가능하면 무릎 대지 않고 내쉬며 내려와 보세요. 들이마시며 발등을 두고 가슴 끌어올려요. 또 내쉬고 down dog. 마시며 두 발을 손 사이로 가져와 고개를 들어 척추를 꼿꼿이 펴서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고 상체를 깊게 숙여 서서 하는 정글 우타나사나. 마시며 두 손 머리 위로 합장 우르두바 하스타사나. 내쉬고 바르게 타다아사나. 호흡 한번. 두 손 골반을 잡고 오른 다리를 1m 정도로 벌려주세요. 가슴을 펴서 들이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상체를 숙여 양손 바닥을 짚어볼게요. 들이마시고 척추를 펴내고 여유가 되면 손을 발과 발 사이로 가져와요. 들이마시며 발바닥 전체 체중을 싣고 이때 체중이 뒤꿈치로만 가려 할 수 있어요. 앞꿈치 쪽에도 체중을 실어요. 내쉬는 호흡에 따라 상체를 천천히 숙여 정수리를 바닥에 가볍게 터치. 혹시 머리가 바닥에 살짝 달랑말랑 한다면 다리를 조금 더 벌려주셔도 좋아요. 고개를 들어서 숨을 마시고 그대로 유지. 내쉬고 두 손 골반을 잡고 마시면서 일어나 주세요. 자, 이어서 오른 다리만 바깥쪽으로 돌려볼 거예요. 자, 골반을 바른 상태로 맞춰 들이마시면서 두 손 좌우로 트리코나사나 삼각자세. 내쉴 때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이며 오른손 무릎이나 정강이를 터치, 왼손 천장으로 높게 뻗어 올려볼게요. 이때 왼발날에도 체중을 실어내며 들이마시고 괜찮으면 우리 발목까지 한번 가볼까요? 들이마시고 괜찮으면 발등까지. 더 여유가 되신다면 양손 새끼발가락 뒤쪽.
한 번 더. 천천히 바닥을 바라봐 주세요. 왼손을 내려준 후 마시며 오른쪽 발, 왼쪽 발 모두 다 11자. 내쉬며 상체를 숙여 이마 정강이로 들이마시고 왼발을 다시 45도로 양 손톱을 세워주세요. 마시고 척추를 바르게 핀 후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이마를 무릎 쪽으로 대듯 시선 배꼽 보고 한 호흡 고개를 들어 마시고 척추를 핀 후 내쉬고 마시며 골반 잡고 그대로 일어나 다시 정면 바라보고 왼발을 바깥으로 들이마시며 골반을 맞춘 후 두 손 좌우로 나란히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서 왼쪽 정강이 위에 나의 왼손, 오른손 천장 향해 쭉 뻗어주세요. 들이마시고 가능하다면 발목 무리하게 내려가지 않으셔도 돼요. 가능한 만큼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때 오른 무릎이 구부려지지 않게 힘들면 왼무릎은 살짝 구부려 주셔도 좋아요. 숨을 다시 채우고 내쉬고 발등 시선 손 조금 더 만약에 여유가 되면 나의 새끼발가락 옆으로 천천히 오른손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들이마시며 오른 뒤꿈치를 들어 발 11자로 맞추고 내쉬고 상체 가볍게 숙여요. 들이마시며 고개를 들고 나의 오른발 45도로 손톱을 세워 들이마시고 척추를 펴고 내쉴 때 등을 동그랗게 만다고 생각하고 배꼽이 내 등허리에 닿을 것처럼 더 둥글게 이마가 정강이보다 무릎에 닿을 것처럼 숨 마시고 천천히 마시며 고개 들어주세요. 양손 골반 잡고 일어나 다시 정면 바라본 후 두 발을 지그재그 제자리로 한 호흡 마시고 내쉬고, 자, 두 손 골반 잡은 후 나무 자세 브룩시아사나로, 자, 왼발에 체중을 실어주는 오른쪽 뒤꿈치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무릎까지 들어 올려보시는 거예요. 여기서 괜찮으면 오른손으로 발목을 잡아 발의 허벅지 안쪽에 대볼 거예요. 근데 혹시 너무 힘들다면 무릎 주변도 좋고 종아리도 좋아요. 발끝이 가능하면 바닥에 닿지 않게. 자, 내 오른 발바닥으로 허벅지를 밀었으면 허벅지로 오른 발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써주시고요. 여유되면 왼손 가슴 앞에 오른손도 가져와 볼까요? 어깨 힘 풀고 5, 4, 3, 2, 1. 손 풀고 다리 풀고 반대쪽으로도 해볼게요. 골반을 잡고 왼쪽 뒤꿈치 한번 들어주세요. 가능하면 발을 완전히 들어볼게요. 여기서만 유지해 주셔도 좋아요. 자, 여유가 더 되신다면 발목을 잡아 허벅지 안쪽으로 가져와 골반의 상태 바르게. 더 여유가 되면 오른손, 조금 더 괜찮다면 왼손. 어깨 긴장감을 조금 더 풀어놔 보세요. 5, 4, 3, 2, 1. 두 손 풀고 다리 풀고 한 호흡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앉아서 나비 자세로 바로 이어가요. 무릎을 좌우로 벌려주신 다음 발을 위아래로 톡톡톡톡 털어 긴장 푼 후 엉덩이 한번 들썩. 자, 이때 발바닥이 붙어 있으면 무릎이 아마 계속 위로 올라가려 할 거예요. 손으로 무릎을 눌러주시는 것도 좋지만 양손으로 발을 책 펴듯이 뒤집으려고 해보세요. 엄지발톱이 바닥에 닿을 것처럼. 그럼 고관절 골반이 좀 더 편하게 열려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발을 누르면서 가셔도 좋고요. 자, 잘 열려지시는 분들은 손을 앞쪽 바닥 짚고 이어가셔도 좋아요. 척추를 펴내며 숨을 마시고 천천히 45도 정도만 기울여 볼게요. 골반 안쪽 자극을 천천히 느끼며 바라봐 주세요. 숨을 채우고 내쉬면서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조금 더 가능하면 이마에서 여유되면 코끝, 코끝도 터치가 가능하면 턱끝까지 대보고 마시면서 천천히 복부의 힘을 유지한 상태로 올라와 주세요. 내쉬고 두 무릎을 오므려서 양손 무릎 앞에 깍지를 껴도 좋고 가능하면 팔꿈치로 견인을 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쉴 때 등을 동그랗게 이마가 무릎에 맞닿을 수 있도록. 고개를 들고 양손 풀어서 두 다리를 쭉 뻗어 등을 대고 바닥에 누워주세요. 어깨 한번 으쓱. 두 무릎을 세워 엉덩이와 뒤꿈치 간격을 한 뼘. 아르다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턱끝을 당긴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며 끌어올려 주세요. 뒤꿈치에 엄지발가락 전체로 바닥을 누르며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가능하면 어깨를 등 뒤로 하나씩 하나씩 숨겨 깍지 낀 손, 손목과 팔꿈치와 팔뚝으로 바닥을 누르며 들이마시고 골반을 보다 높게 내쉬고 허벅지 앞 근육의 긴장감을 계속 유지해 주세요. 5, 4, 3, 2, 1. 두 손을 풀어서 들이마시고 내쉬며 엉덩이 바닥에 닿지 않을 만큼 내려올 거예요. 마시고 hip up. 자, 이렇게 5번만 더 가볼까요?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려주고 들이마시고 셋, 들이마시고 둘, 들이마시고 마지막 들이마시고 들어서 3초만 더. 1, 2, 3. 숨을 마시고 내쉬며 내려와 주세요. 허리 골반을 위아래로 가볍게 톡톡톡톡 털어 긴장을 풀어준 후 어깨 한번 들어 두 다리를 모아 오른발을 왼다리 위로 숫자 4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 왼발을 들어주세요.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좌우 균형 맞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 양손 다리 사이로 넣어 왼 허벅지 뒤에 깍지 껴주셔도 좋고요. 가능하면 왼무릎 뼈 앞에 깍지를 껴주세요. 그리고 양쪽 발끝을 당겨 긴장감을 유지한 후 마시고 내쉴 때 나의 오른쪽 복숭아뼈가 왼쪽 복부 가슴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오른쪽 엉덩이 주변을 풀어낼 거예요. 근데 이때 여러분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엉덩이를 바닥 아래로 꾹 누르면서 풀어내 주셔야 해요. 한 번 더 숨을 깊게 채우고 내쉬며 당겨와 주세요. 다리를 풀어서 반대로 왼발, 양손 오른 허벅지 혹은 무릎 앞에 깍지 끼고 발끝을 당겨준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내쉬며 왼쪽 복숭아뼈 오른쪽 복부 가슴 가까이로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풀어내려 하면서 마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양손을 풀어 두 다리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자, 손으로 엉덩이를 받쳐서 두 발을 머리 뒤로 넘겨볼게요. 이때 양손 허리를 단단하게 받쳐주시고요. 열 발가락 가능하면 바닥에 터치. 거기서 아주 살짝 살짝씩 어깨를 등 뒤로 조금 더 숨겨서 손으로 등 허리를 단단하게 받쳐주세요. 너무 엉덩이 허리 쪽으로 받쳐주게 되면 팔의 체중이 많이 실릴 수 있어요. 엉덩이가 조금 더 위쪽을 향할 수 있게 허리와 등을 받쳐준 후 들이마시고 시선 나의 배꼽. 자, 이때 만약에 목이 불편하시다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는 포지션을 유지해 주셔도 좋고요. 혹시 일자목이라서 목뼈의 불편함을 느끼게 된다면 수건 같은 거를 목 뒤에 약간 받쳐주고 이어가 주시는 것도 좋아요. 엉덩이를 더 위쪽을 향해 끌어올려주며 마시고 내쉬고. 자, 여기서 조금 더 이어가실 수 있다면 오른 다리만 천장으로 들어볼까요? 3초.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툭 떨어지지 않게. 자, 이어 왼쪽도 바로 들이마시고 왼발을 높게 쭉 받아 올리며 셋, 둘, 하나, 내려놓고 마지막 이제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 볼게요. 라스트 5, 4, 3, 2, 1. 가능하면 여기서도 천천히 내려와요. 툭 떨어지지 않게 더 천천히 천천히. 양손 풀어 바닥 짚고 복부 힘을 쓰며 등 바닥, 허리 바닥, 엉덩이 바닥, 복근의 힘을 계속 유지해 주세요. 두 발을 뻗어내서 그대로 바닥 아래 내려놓고 마지막으로 물고기 자세. 양손 엉덩이 밑으로 쓱쓱 집어 넣어 주실 거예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팔꿈치를 찍어 누르며 가슴에 들어 올려주세요. 정수리 바닥. 자, 뒤통수보다는 앞통수 쪽으로 가서 가슴을 활짝 앞목을 시원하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로 바닥을 짓누르는 게 아니라 만약에 누르게 된다면 손으로 바닥을 눌러 가슴을 끌어올리려고 해보세요. 두 다리를 모으고 허벅지 안쪽을 조이면서 숨을 채우고 세 번만 더 호흡. 천천히 머리를 밀어내면서 바닥에 팔도 하나하나 풀어주세요. 어깨를 한번 들써 두 발을 매트 너비만큼 두 발을 툭툭 털어 바깥으로 툭. 양손 한번 잼잼 손가락 끝장 풀어주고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 귀가 바닥에 닿을 것처럼 반대로 왼쪽으로도.
편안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긴장을 다 풀어내고 내려놓아 보세요.